네, 안녕하세요. 디지털 목자 최정현입니다. 지금 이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얘기를 나누려고 하는 것은, 어, 여러분들이 이제 뭐 단순하게 율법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그 많은 분들이 뭐 자기는 율법과 관계가 없거나 또는 뭐 목사 앞에 선 목사가 그 뭐 그렇게 율법과 관계없이 마치 이것이 복음이라고 얘기를 하지만, 어, 사실은 오늘 오늘날 교회가 자기네들이 얘기하고 있는 거의 대부분의 이야기들이 다 율법이잖아요. 어? <laughs> 아니, 예수 그리스도를 말했다고 그것이 복음이고 그 말하지 않으면 율법이 아니에요. 율법은 무엇인가 나라고 하는 사람이 뭐 행동하고 내가 모양을 보여주고 이렇게 함으로써 뭔가 하나님 앞에 내밀 게 있다. 속 안에 이렇게 그 하나님 앞에 와서 그 은혜라고 생각하지 않고 빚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아, 주님 내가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이거거든요. 그걸 대표적으로 이제 성경에서 예수께서 지적하시는 내용이 주여 주여 내가 주와 함께 먹고 주가 길거리에서 가르칠 때 들었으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고 어? 어, 거기까지밖에 <laughs> 기억이 안 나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랬더니 주님이 뭐라 그러세요? 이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 내게서 떠나가라 그러시잖아요. 나는 도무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그러시잖아요. 그러면 거기 말하는 주여 주여 하는 자가 실제 자기네들도 예수님을 모른다고 할까요? 아니잖아요. 그들은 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왜 주님이 생각하는 것과 그들이 생각하는 게 다를까요? 하나님의 의에 이르는 지식을 온전히 내가 가지고 간 것이 아니고, 어, 오늘날, 그러니까 옛날로 치면 그 세례 요한의 물세례 이것까지만 아는 거예요. 그리고 나머진 이제 모르는 거죠. 물세례까지만 알고. 바로 그러한 지식의 부재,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를 애써 복종치 않는 것, 그러면서도 옳다고 하는 건 내 의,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그것을 자기가 행하고 아버지 앞에 와서 주여 주여 부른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그렇게 부르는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 그렇게 부르던 그 사람들을 주님이 그렇게 책망하던 그게 문제가 아니라 내가 오늘 내가 아버지 하나님의 의에 대한 그 지식을 쫓은 게 아니고 그냥 내 의를 쫓기 위해서 주여 주여 한 건 아닌지를 돌아보아야 되잖아요. 나를 살펴 내가 과연 하나님 앞에 반드시 서 있는가를 봐야 되는데, 이런 것들은요 내 생각으로는 몰라요. 말씀으로만 봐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으로 제가 쓴 게 뭐냐면 구원의 착각으로 자기네들이 구원 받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제가 얼마 전에도 얘기했습니다만 죽어보면 안다 그런다 그러잖아요. 그 이단교회 어떤 성도가 죽어보면 그때 알 수 있대.
아니 무슨 이런 하나님이 말씀하신 적이 없는 얘기를 하느냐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착각을 하는 거예요. 자기는 구원받을 거라고. 그래서 제가 좀 지적을 해드렸더니 그 양반이 뭐라 그러냐면, 아이 내가 뭐 꼭 천국에 입성하는 거 말고 저 구석이라도 살, 그거 왜 그러냐면요, 어디 이상한 걸 주워 읽어서 그래요. 뭐 서사라 목사의 뭐 지옥 천국 간증, 서사라 목사의 지옥이나 천국 간증은 그냥 좋다 하는 걸로 끝내야지 그것이 사실이다? 아닙니다. 그러기 때문에 원수마귀가 장난질하는 거예요. 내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았다? 쫓았다라고 말만 하는 거예요. 쫓은 적도 없고 자기가 기도해서 병자가 나은 적도 없어. 저는 봤잖아요. 그 거짓말을 십 년 동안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믿고 싶은 사람들이 있어요. 병자들이나 그런 사람. 그거 어떡하겠어요. 자, 오늘 바로 이러한 구원받은 것으로 착각이 가득한 그런 오늘날 특히 한국교회, 외국 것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한국교회 문제를 오늘 이제 말씀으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어, 여러분들이 이제 가장 싫어하는 사람의 예를 들면서 음, 어, 이제 한번 그 시작을 해봅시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삼 절입니다. 화 있을진저 서기관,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요. 여러분 다 싫어하죠? 화 있다니까 기분 나쁘죠? 이, 이 서기관 바리새인이 여러분이 아니라고 생각하죠? 여러분 교회의 목사가 아니라고 생각합니까? 아니에요. 이런 용어는 포괄적으로 하나님이 이미 서기관과 바리새인에 대해서 정의한 바가 있기 때문에 이들은 가르치는 자요, 배운 자요. 요 바리새인은 바로 예루살렘의 산헤드린 공회에 들어가려고 하면 당시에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최고의 신학을 공부하는 곳에서 하, 과정을 따야 되는데, 바리새인들이 산헤드린 공회에 들어가려면 우리로 말하면 세 번의 과정을 통과해야 된다요. 오늘날로 치면 뭐예요? 학사, 석사, 박사라고 대비해도 되겠죠. 근데 그들에게 뭐라 그러냐면 화 있을진저 그래요. 이 우라는 건 저주라는 얘기입니다. 오아이, 오아이라는 게 저주라는 얘기예요. Unto you, 너에게 저주가 있다. 그러면서 뭐라고 그러냐면 scribe, 배운 자들, 공부 많이 한 자들, 글 쓰는 자들과 Pharisees, 바리새파 사람들, 그들을 뭐라고 지칭하냐면 Hypocrites, Hypocrat. Hypocrat이 뭐예요? Hypocrat에 대한 여기 설명 한번 볼까요? 여기 actor under the assumed character, 자기네들이 가장해서 만들어 놓은 성격 캐릭터 밑에 있는 배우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laughs> 쉽게 얘기하면 위선자, dissembler, dissemble, 이렇게 해체하는 자. 여기에 hypocrisy. 바리새인들이요. 너희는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는 shut up the kingdom of heaven.
이들의 생각, 서기관과 바리새인이 옳다고 하면 천국에 못 들어갔다는 얘기죠. 닫았기 때문에. Against man, 사람들이 못 들어가도록. 그리고 you neither go in, 너조차도 못 들어가고 neither suffer you, 어, 들어가려고 힘쓰는 자들, them that is entering to go in, 안으로 들어가는 그러한 사람까지도 suffer, 괴롭혀 못 들어가게 하는도다. 이거. 자, 이 말씀의 굉장히 중요한 부분, 오늘날 교회에서 만일 목사라는 인간이 서기관과 바리새인의 저 위선적 인간이다 라고 하면 여러분 어떻게 돼요? 다 지옥 가는 거죠. 천국은 절대 못 가는 거죠. 어? 천국 저 멀리라도 그냥 대충 살면 되는데 못 들어가는데 참, 참. 그러니까 완전히 무슨 이 성경의 하나님의 이 구원의 일을 코미디로 만들어요. 개그맨이 개그하는 것처럼. 참. 자, 그러면서 이 자들이 어떤 자인지 조금 더 볼까요? 없음. 그런데 이 없음, 아이고, 알브이를 해석했기 때문에 없음이 나와요. 이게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Woe to you, 저주받을지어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여, 이 위선자야. 너는 devour라는 건 막 devour, devour. <laughs> 죄송합니다. 입에다 막 넣고 꿀떡꿀떡 삼키는 자들을 말하는 거예요. Widow's house. 과부가 부자입니까? 이스라, 이스라엘에서 그 유대인들의 과부는 가난하잖아요. 가난한 자의 집을 devour, 확 삼키고 for a pretense make a long pray, 아주 길게 기도하는 척하고 pretense입니다. Therefore, 그러므로 you shall receive the greater damnation. 되게 중요한 얘기죠. 더 큰 damnation, 저주를 받게 될 거다 그러잖아요. shall. 이런 건 빼는 거야. 왜냐면 신부가 이거 들으면 기분 나쁘잖아. <laughs> 아유, 참 안심하죠. 그래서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인 하나를 얻기 위하여, 당시에는 이게 전도하지 않았어요. 근데 무슨 교인 하나를 얻기 위해, 오늘날 얘기하는 거죠. 너 외식하는 목사, 너 외식하는 전도사, 너 외식하는 선교사라는 인간들아, 너희는 교인 하나를 얻기 위해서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외국에서 선교하느니 땅에서 선교하니 다니다가 생기면 하나가 딱 왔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 거. 누구 보고 욕하는 거죠? 야, 이 개 같은 목사야. 야, 이 개 같은 선교사야. 너희는 교인 하나를 얻기 위해서, 오늘날 얘기하시는 거죠. 그때 당시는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구절이에요. 이런데 조심을 안 해요. 구원을 받아 서기관 바리새인 밑에 가짜 목사, 가짜 선교사 밑에서 뭘 듣고 구원을 받아 못 받습니다. 이런 오늘날 교회 선교단체의 문제에 대해서 이제 오늘 만들어 놓은 자료를 가지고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이러한 교회들의 문제 시작은 어디서부터 출발하냐면요, 갈라디아서 삼 장 십일 절, 이 율법을 따르는 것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자, 이제 갈라디아서에 보면 갈라디아서뿐만 아니라 하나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는데 율법에 속한 자들이 있어요. 오늘도 그 얘기를 할 거예요. 어느 누구도, no man, 어느 누구도 율법으로 justified, 이 justified라는 거 과녁에 맞췄다, 하나님의 뜻을 행했다, 불의에서 벗어났다 이런 뜻이죠. 다른 말로 하면 의롭게 되다 이런 얘기죠. Justified, 의롭게 되지 못하는 것이 in sight of God, 하나님의 눈 앞에, 하나님이 보시는 앞에서는 율법으로는, 율법에 의해서는 justify 될 사람이 no man이에요. 하나도 없단 말이에요. 이는 의인이 믿음으로 살리라 하였음이라. 이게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그냥 의인이 믿음으로 살리라 하였음이라 그러면 한국인들은 아, 믿음으로 이제 오늘 내일 모레 어, 재밌다 이런 줄 알아요. 여기 보면 just shall live by faith. 여기 shall이란 단어를 못 들었어. 매일같이 다니는 건데 현재를 쓰지. No! 그 말이 아니에요. 믿음으로 네가 생명을 얻겠다. 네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생명을 얻게 되는 것, 이 얘기입니다. 살림을 받는 것. 음. 여기 보세요. 그래서 요 의로운 자, ὁ δίκαιος, 의롭다고 하는 건 δικαιῶνται, 요거는 동사고요. δικαιοσύνη 그러면 의예요. 믿음 안에서만 여기에 뭐예요? σώσεται, ζω테사, 제, ζήσεται가 뭐예요? 생명을 얻는다 그런 얘기예요. 의인은. 그리고 미래형입니다. ζῆται. 나중에 구원을 얻을 거라는 얘기에 믿음으로 살리라는 것은, 그러나 율법으로는 by law, 법으로는 여기 hand, 여기 뭐예요? No, mo, 노모, 법. 요걸 이제 성경에서 나오면 요 노모를 법이라고 해석하지 않고 율법이라고 해석하잖아요. 다시 말하면 율법 중에 율을 제외한 죽고 사는 형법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지 못한다는 겁니다. No man, 아무도 그냥 is justified예요. 못할 것은 뭐 cannot이 아닙니다. 못하는 것이 분명하니. 오케이. 자, 그러면 의인만 구원을 받아요. 그렇다면 의인이 되지 못하면 구원 못 받죠? 왜 구원을 착각해요? 서기관, 바리새인, 목사, 선교사, 전도사, 사역자한테 잘못 배워서. 베드로전서 사 장 십팔 절입니다. 또 의인이 겨우 구원을 얻으면, 그러니까 강조한 거래. 여기 보세요. The righteous, 그 의인이 scarcely be saved. 아주 극히 드물게 saved 됐다는 건 의인인데 극히 드물게 save 됐다는 게 아니라 아주 극히 드물게 몇 없는 의인이 be saved 됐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의인은 의인이 됐으면 구원을 받지만 이 의인이 악을 행하면 구원을 못 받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이사야 에스겔서에 아주 정확하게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Where shall the godly, ungodly and sinner. 그러면 ungodly가 뭐예요? 경건치 않은 거. 왜 경건치 않습니까? 경건에 속한 것, 한마디로 율법 가지고 경건하게 되려고 하니까 이 경건은 어디서 나와요? 성령으로 그 속 안에 있는 양심이 살아 하나님 아버지 앞에 바로 행하는 것이 godly죠. 근데 여기는 여기 보세요. 요게 뭐예요? Sabbath. 요게 Sabbath라는데 아세베스. 아라는 말을 붙이면 이것이 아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ungodly. 또 하나가 뭐예요? ἀμαρτώλος, sinner, 죄인. ἀμαρτώλος, ἁμαρτίαν 그런 거죠. 또 요게 어, φαίνεται. φαίνεται가 appear, 발견되다. shall appear. 어디서 발견될까? shall이에요. 미래. 죽고 나면 어디서 보일까? 예. 그래서 여기 다시 이제 헬라어로 보면 ὁ δικαι, δίκαιος μόλις, hardly. 아주 쉽지가 않아. 어떻게 됩니까? σώζεται. 이게 뭐예요? 생명을 얻는다는 거죠. 극히 생명 얻기가 어려운데 이 악, 이 경건치 않은 자들과 악인은 어디서 나타날까? 요거 미래죠. Shall. 그럼 무슨 구원의 애들 장난하듯이 뭐 교회에 뭐 한, 한, 뭐 예를 들면 한 백 명이나 뭐 이렇게 있다고 합시다. 그럼 백 명 중에 몇 명이나 받을 것 같아요? 글쎄, 한 명? 원래 원칙적으로 율법이라도 제대로 살면 십분의 일. 그런데 제가 볼 때는 거기 쭉정이는 둘째치고 가라지가 한 반. 그 다음에 반 중에 쭉정이가 거기에 한 삼분의 이. 몇 명 구원 받겠습니까? 벌써 말하는 걸 교회 가서 들어보면요. 구원 못 받을 사람이 부지기수로 널려 있어요. 돈 벌러 온 거예요. 하나님이 자기를, 예수께서 자기의 육체를 드렸어요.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십자가에 그 죽은 모습을 비유하여 놋뱀 이렇게 얘기하죠. 놋뱀은 뭐예요? 누가 들었어요? 모세가 장대에 올려 들었죠? 그게 뭐예요? 율법, 율법. 그 율법이 장대에 들려 가짜 놋뱀이 죽은 것을 보는 자는 살았죠. 마찬가지예요. 모세 때 그 범죄하고 육체로 난리친 자들도 바로 율법의 마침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이신 놋뱀이 장대에 달린 걸 보고 비로소 사는 거예요. 그냥 아무나 우리답다 사는 게 아니고 오늘날 바로 그 놋뱀을 예표하는 십자가, 이 십자가는 저주받은 것이 십자가잖아요. 예수께서 대신 저주를 받으셨어요. 죽으사 죄를 한 번, 죄를 위하여 제물로, 우리의 속죄 제물이요 화목 제물로 사실은 죽으사 의인으로서, 예수 그리스도가 의인이시잖아요. 그 죄가 있어요? 불의한 우리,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게 속량이에요. 대신, 대신하셨단 말이에요. 이는 왜 대신 우리를, 우리를 위해서 죽으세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으로. 그러면 바로 요한이 그 길을 예비하니까 그 길을 보여주는 겁니다. 요한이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예비하러 왔다고 그러잖아요. 무슨 길? 속죄의 길. 그 속죄. 자기가 물로 세례를 주어 회개케 하기 위하여 그러죠. 그러면 돌이킨 자들이 어디로 가요? 돌이켰어. 막 아무 길이나 가던 자들이 어디로? 예수 그리스도께로. 왜? 그 안에 계신 하나님 앞으로. 예수 그리스도는 화목제물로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시려고 죽으신 거잖아요. 그래서 육체로는 죽임을 당했다. 곧 십자가에서 육체가 죽었다. 곧 이 육체, 율법 아래 태어나신 예수께서 그 율법의 저주를 속량하시려고 그 육체로 화목제물을 드리셨잖아요. 죽임을 당하시고 죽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육체로는 죽어야지. 아직도 육체의 죄가 팔팔이 살아있으면 안 되잖아요. 근데 내가 죽이려고 한다고 죽어져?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았으니 그 영이 살렸다는 얘기예요. 영으로는 그 죽임 당했는데 그 영, 그 안에 계신 성령이 그를 살렸다는 말도 되고, 여기 보면 σῶς, 요게 뭐예요? ποίησις, 바로 살리심을 받았다 이런 얘기가 quicken, 요게, 요게 spirit, πνεύματι, 어, 뭐가 요 σαρκί라는 말이 여기 나오잖아요. 어? 이 σαρκί가, 어, 이 σαρκί가 성령으로 살림을 받는다는 말이에요. 여기 보면. 그래서 여기 뭐 quicken by the spirit 그러지만 여기는 ψυχή, 어, 이게 어, ζωοποιῆσαι quicken 내로 말미암아 πνεύματι 성령으로 산단 말이에요. 육체가. 음? 이해되세요? 음. 바로 이겁니다. 영으로는 살림을 받으셨으니. 뭐 난 그렇게 해석했어요. 육체로 죽고 또 영으로 말미암아 살리심을 입으되. 자, 바로 이렇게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기 위한 것이 물세례, 회개의 세례. 그 회개는 요한의 세례의 회개는 하나님을 향해 가는 거야. 죄사함? No! 죄사함을 얻도록. 율법은 요한의 세례까지만 있어요. 율법으로는 의롭다함도 못 받고 율법으로는 죄사함을 못 받죠. 율법은 요한의 세례까지만 율법이 통용되죠. 사도행전 십팔 장 이십사 절 알렉산드리아에 있는 난, 거기서 난 알렉산드리아 아시죠? 아볼로라는 유대인이, 여기 강조합니다. 아볼로라는 유대인이 에베소에 이르렀어. 에베소 교회가 있죠. 아볼로요. 이 사람은 학문이 많고 공부 많이 한 사람이죠. 성경에 능한 자라. 여기 말하는 성경은 구약. 이때까지는 구약밖에도 또 없었지만 성경에 능한 자라, 구약에 능한 자라. 이십오 절 그가 일찍 주의 도를 배워 예수 그리스도 얘기를 들은 거예요.
그래서 주의 길, 주의 길이라는 것을 가겠다고 열심으로 예수에 관한 것을 자세히 말하며, 이렇게 했다고 해서 아볼로가 구원을 받고 성령으로 육체까지 살림을 받는 일이 아볼로에게 발생했느냐? No! 이 율법에 나와 있는 성경에 능함, 공부 많이 함, 또 그걸 가지고 배워서 열심으로, 여기는 이제 fervent라는 단어를 썼는데 불같이 막 공부하는 거예요. 예수에 관한 것을 자세히 말하면 끝나? 안 끝나요. 가르치지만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나 knowing only the baptism of John, 요한의 세례만을 only 알, 알면서 이렇게 가르쳤다는 얘기예요. 요한의 세례는 율법입니다. 율법 가지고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 수는 없지만 그래도 열심을 내면서 어, 예수 그리스도의 도를 가르치는 거예요. 아볼로가. 그런데 봅시다. 바울도 그런데 어, 까지만이에요. 여기서 이제 미리 요 얘기를 제가 드는 이유는 바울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어디서? 다메섹에서 말이에요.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 나를 핍박하느냐 하면서 눈이 멀잖아요. 즉 율법의 눈, 율법을 가지고 스스로 옳다고 하는 소위 우리 육체의 기관이 기능을 멈추면서 네, 갔는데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와서 어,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나니아가 이제 왜 주저하느냐? 왜 머뭇거려? 이제는 왜 머뭇거려? 바울아, 뭐 율법도 따라가는 거야? 일어나, stand up, arise. 주의 이름을 불러. 너 다메섹에서 만난 그 주님, 내게 음성을 들려준 그 주님의 이름을 불러. 여기 오노마입니다. 오노마, 오노마, 그의 이름을 불러. 여기죠. To 오노마, 아우투. 그의 이름을 불러. 칼레오. 마구 불러. 콜. 그리고 네 죄를 워시 아웃, 씻어버려라. 여기. 아포루사이, 아폴루사이. 이게 뭐예요? Wash off. 뭐라고 돼 있어요? 부정과거 중간태야. 네가 부르짖으니까 저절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고 하니까 지워졌다는 얘기예요? 부정과거 중간태가 뭐야? 그렇게 씻겨 주셨다는 얘기예요. 내가 부르짖었고 씻기를 원했지만 하나님이 씻겨줘야 돼. 하여튼 뭐 가짜들은 꼭 하면 지가 뭐 어떻게 해서 부, 내가 부르짖었더니 하나님이 그 죄에서 나를 어, 용서했다. 웃기고 앉았네. 그 말부터 바꿔. 그 말을 안 바꾸고 엉뚱한 소리 자꾸만 하면 너는 말로만 스스로 구원받은 것처럼 생각하지만 못 받아.
아볼로가 그렇게 열심을 내도요, 요한 세례까지만 받았기 때문에 아볼로가 그렇게 주의 도를 가리키고 fervent, 노력 엄청 하고 불같이 일을 해도 요한의 세례까지만 허용되는 거예요. 중요한 얘기입니다. 내가 아무리 뭐 구약의 율법을 읽고 어쩌고 종교적으로 뭐 이렇게 하면 뭐 내가 목탁을 삼백만 번 두드리면 뭐 달라질까? 안 달라져요. 요한의 세례까지만이에요. 무슨 얘기예요? 요한의 세례가. 방향 바꾸기. 자, 그가 회당에서 담대히 말하기를 시작하고는 어휴, 막 담대히 말까지 해. Boldly. 아, 막 예수의 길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하고 막 강조해요. 그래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까지도 듣고 그분을 모셔다가 하나님의 도를 더 자세히 풀어 달라고 얘기하고 그 풀어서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어? The way of God, 하나님의 구약에 나와 있는 그 내용들을 가지고 알고 있는 내용을 expounded, 막 설명을 하는 거예요. Perfectly, 완전하게, more perfect, 더 완전하게. 그러나 아볼로의 그 열심과 지식과 그 도와 그의 뼈다구는 율법을 버리지 않는 한 요한의 세례까지만 알고 거기까지만 역할을 해요. 입니다. 비로소 성령을 받아요. 그러니까 사도행전 십구 장 이 절에 그 아볼로가 있는 그 에베소에 그 전파하는 그 교회에 가서 뭐라고 그래요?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이렇게 묻잖아요. Have you received the Holy Ghost? 성령을 받았어? Since you believed. 내가 믿습니다. 그랬더니 성령이 오셨어? No. 아니, 우리는 성령이 있음도 듣지 못하였노라. 못 들었기 때문에 안 오시는 거예요? No. 그 구약의 율법과 학문과 열심의 노력으로는 성령에 대해서 들을 수도 없고 알 수도 없어요. 그랬더니 바울이 물어요. 그러면 무슨 세례 받았어? 요한의 세례로라. 여기까지만 가능해요. 구약의 율법 뭐 이런 걸 가지고는 요한의 세례까지만, 즉 회개의 세례, 돌이키는 것까지만 가능해요. 세 개의 세례를 다 받아야만 비로소 하나님의 아들이 됩니다. 자, 봅시다. 사도행전 십구 장 오 절이에요. 뭐라고 되어 있어요? 저희가 듣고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니, 여기 이름, 권세, 오노마로 세례를 받으니, 바울이 세례를 받은 것처럼 뭐가 일어나요? 죄사함이 일어나잖아요. 세례를 받으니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하며 죄사함을 받아야 성령이 오는 거예요. 죄사함을 받아야 안수함에 성령이 임함으로. 이때 임한다는 건 내 속 안에 들어와 거하시는 게 아닙니다. Come on, came on. 위에 임하시는 거예요. 그게 성령 세례 비슷하게 됩니다. 성령. 성령이 내 안에 거하는 것은 인침으로 일어나는 거예요. 누구에게만? 하나님의 자녀될 자들만. 임하심으로, 요거 믿는 자들에게도 이렇게 임하심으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고 이렇게 돼요. 그래서 방언과 예언이 성령 세례 때도 일어났던 것처럼 성령이 그들 위에 임하시면, come on, 그 위에 오시면 바로 이런 것들이 일어나. 이것이 하나님의 자녀된 표가 아닙니다. 이 사람이 모두 열두 사람쯤 되니라. 내가 어떤 목사한테 물어봤어요. 아니, 열두 사람밖에 못 받았지. 그랬더니 아니래. 아볼로가 시무하는 에베소 교회 전원이 다 열두 명이라. 이런 가짜 같은 목사라고. 에이, 나보다 나이가 한 살 많은데, 에이, 돌대가라 그따위로 하려면 때려쳐라 이 사람아, 목사라고. 어? 여기 보시잖아요. All the men이라 이거 all 모두가라는 얘기 아니에요. About twelve잖아. 만약에 all이라는 게 거기 있는 성도 전체라면 에베소에서 거기 참가해가지고 세, 저 안수받는, 안수받으려고 하는 사십 명이 다 받았더라 그래야지. About twelve. 열둘쯤. 희한한 사람. 열둘만 받은 거예요. 음. 율법을 온전하게 다 버리지 않으면요. 그러니까 버렸다는 건 그것을 의로, 그것을 행해서 뭐가 될 거라고 하는 생각부터 다 버리지 않으면, 내가 열심히 교회 가서 뭘 했다고 하는 걸 버리지 않으면 그저 은혜로 내가 거기 가는 거고, 은혜로 하나님께 앞에 나아가서 그분이 중간태로 나를 살려, quicken, 살려주지 않으면 못 삽니다. 그러면 옛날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담을, 아담을 뭐라고 부르냐면 living soul, 산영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네샤마가 있는 거예요. 그 자손들은 다 산영으로서 뭐라고 그래요? 첫 아담은 범죄했지만 산영으로 하나의 예표, 뒤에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 살려주는 영, 이 예표를 했죠. 어, 그게 지옥 가? 에휴, 서사라야, 너도 정신 차려라. 서사라 목사가 저보다 한 세 살 아래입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공부는 뭐 잘한 거. 율법을 안 버리면요, 반드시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복음을 핍박하는 일이 있으면서 이 자들이 그나마 남아 overcome, 극복하지 않으면 다 죽어버려요. 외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도우라. 이 사람은 각처에서 우리 백성, 율법, 그리고 이 성전, 이곳을 훼방하여 against the people, 훼방한다. 이렇게 모든 사람을 가르치는 그자인데 또 거짓말까지 시켜 헬라인을 데리고 이 거룩한 곳을 더럽게 하였다 하니, 그러니까 여전히 율법을 가지고 뭐 성전이 어쩌고 뭐 헬라인이 어쩌고 이방인이 어쩌고 이따위 소리를 계속해야 되니까 오늘날 교회에서 목사한테 받아가지고 뭐 십일조 안 내면 저주받고 뭐 헌금을 내야 뭐 어떻게 되고 그 다음에 뭐 그러니까 빌어먹는 거예요. 이런 걸 옳다고 생각하고 가지고 있으니까 바울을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외쳐서. 어? 그래서 뭐라 그러냐면 Man of Israel, 이스라엘의 사람들아, 유다 사람들아 이렇게 얘기도 안 해요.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게 다 누구예요? 율법에 속한 사람들아 이런 얘기잖아요. 이스라엘. 말 한마디 한마디가 몰라. 요즘 저는 주님이 깨달음을 주신 이후에 그냥 보이지가 않더라고요. 네. 오케이. 정신을 차리셔야 돼요. 안 그러면 교회 열심히 다니고 나중에 죽는 날 뭐, 뭐 자기가 뭐, 하, 무식게 간다고 준다. 안 돼요. 자기의 육체까지 죽은 걸 보여줘야만 합니다. 저는 저 김병정 교수라고 서울대 동양화, 동양화가로서도 아주 굉장히 유명하대요. 그 양반 와이프님 김미경인가? 그분 돌아가실 때 죽을 걸 그냥 각오하시더라고요. 그 사람도 크리스천이에요. 그래서 그거는 육신을 포기한 거죠. 살았어요. 제가 그 장례식장에 갔는데 뭐 내가 이렇게 얘기하는 건 꼭 옳은 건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아유, 우리 김미경, 어? 이분이 어디 하나님 앞에 어떻게 됐는지 저에게 좀 알려주세요. 이렇게 얘기했더니 어, 그, 그분이 나타나셨어. 제 기도 중에. 고마워요. 그러더라고요. 저를 위해서 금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더라고요. 어휴, 웬일이세요? 얼굴 밝으시네. 환하게 웃고 있어. 저 좋은 데로 가요. 그래서 아유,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랬지. 자, 마지막까지 사는 길 딱 택합시다. 다 가짜더라. 그래서 목사 거지 같은 거 이제 귀신, 개귀신들 그 저 뭐야 꽉 들어가지고 성질이 더러운 거. 성질, 목사가 성질 더럽잖아요. 전부 귀신 낀 거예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근데 그걸 몰라? 그 다음에 그거 속이려고 하, 여러분들을 위해서, 전광훈이 <laughs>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는 얘기를 웃기고 앉았네. 내가 딱 보니까 너는 귀신이 꽉 들었는데 가짜야. 네, 오늘 여기까지만 합니다. 감사합니다.